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 어, 어머니 날이거든요. 어, 누님 집에 왔다가 한국에서 누님 세 분이 오셨어요. 그래서 처음으로 총을 한번 만져보게 하시고 또 사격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이거는 어, 루거 이십이고요.
그래야 이게
New model single single 식스예요. 오케이. 일단 사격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,
맞았나?
오,
아, 돼지 쪽에 맞나?
돼지 맞네. 오, 맞나? 어, 돼지, 돼지에 다 맞네. 돼지고, 오,
곰 맞았다고.
곰, 오, 많이 해보이소.
다 맞았거든요.
잘하네.
오케이. 오케이. 또 매형 처음으로 single action 사격 한번 해봅니다. 아, 해머를 제껴야 돼요.
아, 이거?
예, 예, 어? 오케이.
오케이, 됐다.
그런 식으로. 그리고 손가락은, 어우, no, 손가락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이거, 여기는 가면 안 돼. 오케이.
돼지 어디 맞춘
오케이.
저기 막 팡팡 쏘제끼네.
저 사람들은 맞췄어.
예. 다음에 또 생, 제끼고.
아, 또 제끼고.
요걸 해겨.
아, 매, 매번 했네.
예, 매번.
오른다리가 아니고.
예. 예. 똑, 야, 똑같이 항상.
맞았어, 밑에 맞았어.
잘하시네요.
어, 밑에 맞았어.
어,
어.
맞추네. 곰 저거 절단 나네.
어,
예.
오,
오,
간다.
오,
오, 가운데 맞.
오,
오, 정확한데. <laughs> 정확해.
오케이. 다 했어요.
끝났다, 끝났다.
오케이. 자, 다음 번. 어.
잠깐만.
자, 제 동생이 또 쏘아봅니다. 생전 처음으로 리볼버 쏘아봐요.
오,
어디 맞았,
Good.
조금 왼쪽, 오, 오른쪽 밑에.
돼지 위에 맞았다.
맞았어요?
어.
아, 저, 비어 위에.
오른쪽 밑에
오케이.
깜짝이고.
쌍기역 위에.
오케이.
위에 좀 맞아.
그러니까.
어.
Good.
어딘데?
어, it's good. Just true.
아, 어디 맞았는지 궁금해.
<laughs>
내가 에임을 돼지 쪽에 대는데. 아, 많이 떨린다.
Yep, good.
손이 움직여.
<laughs> 해봐.
아, 쏠 때 액션 많이 하면 돼.
돼지 위에,
그러니까 내
Yep, good.
어디, 어디 맞았지?
대자 맞았다.
처음으로 쏘는데 잘 쏘네요. <laughs>
그러니까
오케이, good.
하나 남았나?
곰 옆에 맞아.
한 번 더, 하나 더, 한 번 더 해봐.
마지막 남았나?
또 해봐.
아,
오케이. 또, 또 한 번 더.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니까. 오케이.
어.
땡.
또, 마, 또 이걸로 한번 예.
예, 예.
누르고.
제끼고, 어?
오케이.
이야, 잘하네.
오,
예.
어, 어,
<laughs> 그렇지.
예.
이거 맞잖아,
<laughs>
자, 지금 저희 큰 누님 지금 처음으로, 생전 처음으로 송, 총 쏘아봅니다.
맞잖아. 어, 뭐 맞어. 어, 밑에 맞아, 밑에, 밑에.
어, 비슷하게 맞았어요.
조금 밀어, 조금 밀어. 조금 밀어.
지지배배 맞히네.
그렇지, 그렇지. 어,
예, 예. 됐어요. 또.
아따야.
어,
예, 또 한 번 더 해봐요.
어.
아,
또 해봐요.
하나 남아, 다 썼다. 다 썼다.
어, 다 했어요. 예.
끝이네.
와, 와.
이렇게, 예, 이제 이제 이렇게 해봐야 돼.
자, 둘째 누님 쏘아봅니다. 예.
오,
또 해머 제끼고요.
한 번 더 제껴. 또, 또, 또 제껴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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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예, 예. 그런 식으로. 예.
오, 뒤 위에 봤어, 위에.
오케이. 또 제끼고.
어, 또 위에야.
너무 위로
오케이.
호해라.
다시 이제 조절해봐요.
조금 낮추고, 예. 앞대가리를, 대가리 조금 낮추고, 예.
오케이. 좀 더 위에.
어, 또 위에.
오케이. 또 한 번 더. 더 남았어요.
나는 위로 가는가 봐.
예.
오케이. 또 한 번 더.
티, 튀어.
네 방, 네 방 쏘네.
내가?
다섯 발
여섯 발이에요. 또 한 번 더.
어, 비싸게 간다, 그래, 비싸게 가.
다 끝났나?
한 번 더.
네.
오케이.
어, 간다.
됐어요. 오. 어, 셋째 누님은 겁이 나서 안 쏘겠어요.
한번 딱,
제가 하겠습니다.
꿈이 제일 많아.
어, 너무 무서워. 어휴, 다 맞춘다.
아유, 명품이네. 맨날 어디 다른 데 가서 해봤는가 봐.
그러니까 저는 이제 자 연습을 했으니까요.
자주 자주.
오케이.